오늘도 이렇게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어요. 그렇죠? 이제 김장도 해야 되겠고, 그 전에 우리가 밑반찬 하나 만들어 보려고요. 오늘은 오징어 가공식품 중에서 요즘 몇 년 전부터인가 오징어를 아주 실처럼 가늘게 잘라가지고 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제가 볶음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너무너무 빠르고 간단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근데 이게 불 조절이 관건이고요. 이 요리는 너무 센 불에 하다 보면 새까맣게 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주의해 보시고요. 제 동영상 잘 한번 보시고 따라 해보세요. 네. 재료입니다. 오징어 실채 200g, 식용유, 맛술, 간장, 꿀 또는 물엿, 참기름, 통깨가 필요합니다. 네, 오징어 실채는 뭉쳐 있을 수가 있어서요. 한 입 크기로 가위로 한 10cm 정도 자른 후에 이걸 하나하나 가닥가닥 떼어주세요. 자, 팬을 달구시고 식용유, 맛술, 간장, 참기름까지 넣으시고요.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 불을 중약불로 줄이세요. 중약불로 줄이시고, 그리고 오징어 실채를 넣어서 재빨리 볶으셔요. 뒤적여 주셔야 되겠죠. 네, 그 양념물을 묻힌다는 생각으로 자, 뒤적여 주세요. 네, 흐트러뜨려 주시고 쉬지 않고 뒤적여서 모두 모두 얘네들이 곱슬머리가 돼야 돼요. 아까는 직모였다면 곱슬머리가 되면 익은 거예요. 네, 곱슬머리가 되었죠. 네, 불을 끄시고요. 다 됐어요, 벌써. 네, 불을 끄시고 꿀을 넣으시면 돼요. 지금 꿀을 넣으셔야 돼요. 불을 켜고 넣으시면 나중에 딱딱해집니다. 네, 완성됐고요. 네, 통깨 조금 뿌려서 다시 섞어주시면 됩니다. 네, 털듯이. 네, 세상에서 가장 쉬운 요리 오징어 실채 볶음 완성입니다.